안녕하세요. 치이사입니다. 2024년 1월 27일이고요. 시간이 없어서 빨리 말씀드릴게요. 진짜 핵심만. 이 MY64 구매하신 분, 혹시 제가 잘 몰라서요. 이거를 이미 저한테 구매하신 분, 또 구매하실 분을 위한 서비스고요. 고객 서비스고 무료 서비스인데 엄청난 좋은 <laughs> 서비스죠. 당연히. 여기에 그 전화번호 010-9042-2311 당연히 알려드렸을 텐데 모르시면 전화하시고요. 오늘 서비스 해드릴 거는요. 펜더 65 트윈 리벌브에 들어가는 6L6 진공관을 무료로 체크하는 걸 알려드릴 거거든요. 멀티미터 구매하신 분, 해당 없으신 분들은 전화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좀 부탁드립니다. 여기에 펜더 65 트윈 리벌브 빨리빨리 말씀드릴게요. 여기에 이렇게 조금 줄였다가요. 이게 6L6GC라고 6L6GC, 6L6GC 4개잖아요. 이거를 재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조금 이따 확대해 드리고요. 우선은 이렇게 영상 보시는 분들을 위한 또 서비스도 좀 있어야 되니까 여기 4개가 특성이 동일한 거를 구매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많은 분들이 실수하시더라고요. 요거 2개는 맞고 이쪽 2개가 맞는데 전체 4개가 안 맞는 건 잘못된 거예요. 무조건 꼭 좀 지키시고요. 왜 그러냐고 묻지 말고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그거를 개인한테 일일이 설명해 드리기는. 그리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관련해서 무조건 유튜브 봤다고 전화하거나 문자하지 마세요. 우선은 계속 서비스를 해드릴 텐데요. MY64 멀티미터를 구매하신 분에 관련해서 또 6L6GC 진공관까지 저한테 보여주셔야 되겠죠. 진공관을 체크하는 걸 알려드릴 거예요. 자, 4개가 특성이 맞는 거로 꼭 좀 사주시고요. 이 회로를 병렬 push-pull이라고 그래요. 병렬 push-pull. 꼭 좀 하시고 이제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길지 않습니다.
자, 네, 잘 보이시죠? 이 진공관 여기 바닥에서 이렇게 바닥에서 봤을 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이시면은 엄지 손톱인데 여기 톡 튀어나왔잖아요. 그리고 소켓은 반대로 되어 있으니까 수만 번 말씀드려서 그거 기준으로 그 시계 방향으로 돌리실 거거든요. 여기 자 보시면은 여기 홈이 툭 튀어나왔잖아요. 거기서 1번이라고 써 있거든요. 여기. 그래서 여기서부터 1, 2, 3, 4, 5, 6, 7, 8. 그리고 핀이 한두 개 빠져 있어도 잘못된 게 아니니까. 자, 여기 녹색 하나 연결되어 있고 여기 2번, 7번이에요. 이게 필라멘트니까 여기 보시면은 보세요. 2번, 7번이 필라멘트란 얘기고요. 6.3V에 나중에 전류 측정하실 때까지 지금 말씀드릴게요. 6.3V 넣으시고 0.9A 흘러야 돼요. 자, 우선 고장 수리를 확실히 고장인 것 같아요. 진공관부터 체크를 해야 되니까 전화 내용으로 요거 4개를 동일하게 이제 체크를 해야 되는데 우선 4개를 다 빼신 후에요. 예. 하나씩 2번, 7번 사진을 찍으시던가 아니면 다 빼신 후에 저랑 전화 통화하시면서 몇 옴 나가는지 등을 멀티미터가 잘못됐으면 세팅도 해야 되니까 그렇게 해서 고장수리 마치도록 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